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여러분 한 번쯤 요 허리 통증으로 고생한 적 있으시죠? 요즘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데요. 이 허리 통증의 가장 큰 문제는 재발률이 높습니다. 보통 허리 통증을 경험한 분들의 약 사십 퍼센트가 허리 통증이 재발하는데요. 이렇게 허리 통증의 재발률이 높은 이유는 뭘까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허리를 안전하게 잡아주는 코어 근육이 허리 통증으로 인해 약해지면서 재발 확률이 증가합니다. 여기까진 워낙 많이 알려진 사실인데요. 그래서 허리 통증을 경험한 분들은 병원에서 코어 운동을 추천받았을 거예요. 자, 그럼 코어 운동의 방법은 많이 추천받아서 알고 있는데 과연 코어 운동은 어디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궁금하시죠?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코어 운동을 할 때 매트와 같이 딱딱한 지면에서 많이 하시죠? 하지만 연구에 의하면 매트나 딱딱한 지면에서 코어 운동을 하는 것보다 지면이 흔들리는 불안정한 지면에서 코어 운동을 하는 게 훨씬 코어 근육의 활성도가 증가했습니다. 이유는 불안정한 지면에서 코어 운동을 하면 흔들림으로 몸에 미세한 진동을 유발하는데요. 이러한 진동은 척추의 분절을 흔들고 이 흔들림은 척추에 가깝게 붙어있는 코어 근육의 활성도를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진동을 정말 잘 구현한 장비는 여러분들이 물리치료실이나 재활센터에서 볼 수 있는 이 슬링이라는 장비인데요. 그런데 이 슬링이 집에 있는 분들은 없죠? 저도 없겠죠? 그럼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건 집에 있는 폼롤러나 짐볼과 같은 소도구를 통해서 슬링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 잠깐, 폼롤러나 짐볼도 없으시다고요? 하지만 침대는 다 있으시죠? 침대는 약간의 변수가 있지만 플랭크와 같은 코어 운동을 침대에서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코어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딱딱한 지면에서 코어 운동의 바른 자세를 꼭 숙지하시고 그 코어 운동이 익숙해진 다음 더 효과적인 코어 근육 강화를 위해 침대나 소도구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바로 불안정한 지면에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약화된 코어 근육보다 다른 근육들이 자극되면서 허리 통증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정리하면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순서는 먼저 매트나 딱딱한 지면에서 올바른 코어 운동 방법들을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코어 운동 동작들을 통증 없이 삼십 초 정도 바른 자세로 버틸 수 있으면 더 큰 자극을 위해 불안정한 지면이나 소도구를 이용해서 코어 운동을 해보세요. 그럼 훨씬 더 허리가 건강해질 거예요. 추가적으로 연구에 의하면 의자에 앉아있는 것보다 짐볼에 앉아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 코어 근육의 활성도가 증가했는데요. 그러니 바빠서 운동할 시간이 없는 분들은 평소 앉아 계실 때 짐볼에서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연습을 하면 좋겠죠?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